아이돌이 방송을 휩쓸고 15초짜리 릴스가 하루의 화제를 갈아치우는 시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KBS의 편성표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한 이름이 유독 촘촘히 박혀있다. 10대 트로트 천재 빈예서. 수많은 스타 사이에서 왜 공영방송은 이 소녀를 반복 재생하듯 부르고 또 부를까? 답은 의외로 단순하고 동시에 아주 정교하다. 빈예서는 오늘의 시청률과 내일의 신뢰 그리고 그 사이의 공백을 동시에 채울 수 있는 도구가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녀가 무대에서는 순간 KBS가 꼭 붙들고 싶은 세 가지 가치. 세대를 잇는 힘, 진정성의 서사, 실력과 인성의 균형. 이 한 화면 안에 동시에 구현된다. 신호는 이미 충분히 뚜렷했다. 명절 특집으로 편성된 전국 노래자랑에서 빈예서가 깜짝 등장하던 날 리모컨은 오래된 장식이 아니었다. 거실 소파에 할머니가 앉고 부엌 문턱에 아버지가 기대고 방에서 나오지 않던 손주가 발을 질질 끌며 TV 앞으로 모였다. 방송 직후 KBS 공식 채널에 올라온 무대 클립은 이틀도 안 되어 조회수 수직선을 그렸다. 다음 라운드는 가요 무대. 빈예서가 고전의 숨결을 오늘의 호흡으로 다시 불어넣자 원로 가수들의 눈매가 환해졌다. 이 결을 아는구나. 그 다음은 불후의 명곡. 피날레를 들어올리는 장악력과 빈틈없는 호흡에 객석이 먼저 기립했다. 이쯤 되면 그녀는 게스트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성패를 쥔 킬러 콘텐츠였다. 편성팀의 말은 간단하다. 빈예서를 배치하면 곡선이 오른다. 수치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화면 너머의 온도가 함께 올라간다는 뜻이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세대를 꿰는 힘이다. 트로트를 풍금 소리처럼 품어온 세대에게 빈예서의 라이브는 잊고 있던 계절을 한 장씩 넘겨주는 손길에 가깝다. 비브라토가 깊게 파고드는 구간에서 어르신들은 잠깐 눈썹을 툭 치켜올리고는 저런 맛을 하네라고 중얼거린다. 중장년층은 딸 같은 싱그러움과 프로 같은 집중력이 함께 비치는 눈빛에서 안도와 자부심을 동시에 느낀다. 예의 바르고 단단한 아이라는 한 줄 평이 그들의 지지로 번진다. 더 흥미로운 건 10대에서 30대까지의 반응이다. 빈예서가 한 구절을 치고 들어갈 때 댓글창에 이게 바로 감성의 타이밍이라는 문장이 줄줄이 올라온다. 전통의 문법을 지키되 호흡과 강약, 절정의 타이밍이 콘텐츠 시대의 감각과 정확히 맞물린다. 그래서 KBS 입장에선 이만한 가족 시청의 구심점이 또 없다. 공영방송이란 이름의 무게, 모두를 위한 방송을 실제로 실현할 수 있는 카드가 바로 그녀다. 둘째로 빈예서는 기획으로 만든 캐릭터가 아니라 시간을 들여 숙성된 서사를 가진 사람이다.
데뷔 초 대중 오디션에서 반짝이는 기대를 한몸에 받았고 많은 이들이 결승 무대를 당연하게 상상했다. 그러나 이야기는 중간에 꺾였다. 모두가 놀랄 만큼 갑작스러운 탈락. 수많은 조명이 꺼진 다음 포항의 바닷바람 속으로 돌아간 소녀는 화려한 포즈 대신 매일의 연습일지를 택했다. 학교와 연습실, 집과 버스. SNS에는 화장기 없는 목소리와 작은 공연 영상, 팬들에게 보내는 짧은 인사가 꾸준히 올라왔다. 기다리던 이들은 그녀의 속도를 닮아갔다. 빠르게 딥덕하는 대신 천천히 응원했다. 그리고 몇 해 뒤 보다 깊어진 음색과 무대 호흡으로 현역 가왕의 정점을 찍었을 때 사람들은 단순히 잘한다가 아니라 이겨냈다라고 말했다. 음악이 노래만 담고 있는 게 아니라 살아낸 시간이 묻어있음을 증명한 장면. KBS가 이 서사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있다. 공영방송이 전하고 싶어하나 건너뛰기 쉬운 건 화제성만이 아니라 걸어갈 만한 길이다. 빈예서의 길은 화면 밖으로도 이어지는 진정성의 지도를 제공한다. 셋째는 실력과 인성의 균형이다. 이건 누구나 말로는 쉽게 하지만 실제 촬영 현장에선 곧바로 드러난다. 새벽 콜타임에 맞춰 가장 먼저 스튜디오에 도착하는 사람. 마이크 테스트를 3번 반복해도 표정이 흐트러지지 않는 사람. 앵글 밖 스태프의 이름을 기억하고 오늘도 부탁드려요 라고 웃으며 건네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 리허설과 본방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사람. 빈예서는 리허설에서 감정을 쏟지 않는다. 대신 프레이징과 박자의 길이를 레이저처럼 측정한다. 본방에서는 숨을 딱 반박 더 길게 들이마신 뒤 후렴 초입을 밀어넣는다. 그래서 카메라가 줌을 당길 때 그녀의 볼륨은 프레임보다 먼저 커진다. 제작진이 믿고 맡기는 카드라고 말하는 이유다. 동시에 10대라는 나이에 비해 흔들리는 소문 하나 없다. 예의를 잃지 않고 팬과의 약속을 어기지 않는 아티스트. 공신력이 생명인 KBS의 간판에 올려도 전혀 위험하지 않은 얼굴. 이 점은 생각보다 결정적이다. 이 세 가지는 각각 따로 움직이는 축 같지만 실제로는 한 몸처럼 연결되어 있다. 세대 통합의 힘은 성장 서사가 주는 신뢰에서 나온다. 신뢰는 무결한 태도로 두께를 얻는다. 무결한 태도는 압도적 실력으로 증명된다.
KBS는 이 연결을 편성 전략의 언어로 번역했다. 가족 시청대의 기둥 예능과 음악쇼, 지역 기반의 장수 프로그램, 키워드 중심의 숏폼까지 빈예서의 얼굴을 서로 다른 포맷에 안착시키는 중이다. 긴 무대에선 서사의 호흡을, 짧은 클립에선 한 소절의 임팩트를, 지역 행사에선 현장감과 교감을, 유튜브 아카이브에선 재생산과 공유를. 하나의 얼굴이 네 가지 길로 번져가며 서로의 관객을 오가게 만드는 설계다. 그래서 빈예서를 보면 KBS가 보이고 KBS를 틀면 빈예서가 나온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다. 무대 위 장면을 조금 더 들여다보자. 클래식 트로트의 골격을 유지하면서도 고음부를 꺾어치는 대신 밀어 올리는 방식으로 처리해 어색함을 없애고 현대적인 질감을 더한다. 브릿지에서 템포를 아주 미세하게 끌어당겨 관객의 심박을 올린 뒤 후렴 초입에 템포를 턱 놓아 감정의 문을 열어젖힌다. 카메라 워킹과 박자 타이밍이 정확히 겹치는 지점에서 주먹을 살짝 쥐었다 펴는 손짓은 계획된 즉흥처럼 보인다. 가창은 기술이고 태도는 미학이다. 빈예서는 이 둘을 섞어 한번 보면 못 잊는 장면을 만든다. KBS가 원했던 건 바로 이런 장면의 연속이다. 회자되는 명장면이 쌓일수록 채널의 역사도 함께 쌓이기 때문이다. 그녀의 존재가 방송국 안에서만 빛나는 것도 아니다. 빈예서는 지역 축제에서 가장 먼저 호명되는 이름이고 학교 축제에서 가장 마지막에 등장하는 이름이다. 포항의 바다처럼 넉넉한 손짓으로 전국의 체육관을 채운다. 공연 다음 날 근처 상권의 매출이 뛰었다는 인증이 올라오고 각 지역의 공식 계정이 고맙다는 글을 올린다. 방송과 지역 경제, 팬덤과 로컬 커뮤니티가 연결되는 지점. 공영방송의 카메라가 이 장면을 담아내는 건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일상의 온도를 비추는 미션과도 연결된다. 그래서 KBS는 빈예서를 음악쇼의 무대에만 세우지 않는다. 다큐의 내레이션, 공익 캠페인의 목소리, 지역 생방송의 특별 출연까지 스펙트럼을 넓힌다. 시청자와의 접점을 많이 만들수록 국민 가수라는 말은 더욱 구체적인 의미를 가진다. 물론 장밋빛만 있는 건 아니다. 아이돌 중심의 편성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짧은 클립의 파급력은 지상파의 아성을 쉽게 꺾는다. 하지만 빈예서가 가져오는 건 숏폼의 속도가 아니라 롱폼의 체력을 회복시키는 힘이다. 노래 한 곡을 온전히 들려주는 4분, 내러티브를 따라 움직이는 9분, 시청자 사연과 섞여 울림을 키우는 15분. KBS가 이 시간을 회복하는데 빈예서만큼 확실한 조력자는 드물다.
오래 볼수록 더 좋은 아티스트. 이야말로 공영방송이 길게 가기 위해 필요한 동반자의 조건이다. 이쯤에서 상상해본다. 만약 KBS가 빈예서를 중심으로 한 한국형 트로트팝 프로젝트를 론칭한다면 어떨까? 오케스트라와 국악, 밴드와 일렉트로닉이 만나는 콘셉트 콘서트, 전국 동네 레전드들의 인생곡을 고쳐 부르는 아카이브 시리즈, 해외 한류 페스티벌과 연계한 글로벌 스페셜까지. 그녀의 목소리는 장르의 경계를 자연스럽게 넘나든다. 빈예서는 이미 세대를 잇고 있고 장르는 다음 단계의 문이다. KBS가 가진 인프라, 오디오 라이브러리, 스튜디오, 지역 네트워크는 그 다리를 현실로 만드는 가장 힘센 기반이 된다. 결론처럼 보이겠지만 사실은 시작에 가깝다. KBS가 빈예서를 선택한 건 우연이나 반짝 유행이 아니다. 수십 년 쌓아온 공영의 미션을 오늘의 언어로 수행해야 하는 숙제 앞에서 가장 정확한 해답을 찾았을 뿐이다. 세대를 모으는 힘, 시간을 견딘 서사, 화면을 채우는 실력과 화면 밖을 단정하게 지키는 태도. 이 네 가지가 하나로 엮인 이름. 그래서 지금도 제작국 회의실의 화이트보드에는 이렇게 적혀 있을 것이다. 모두가 보는 시간, 빈예서, 그리고 시청자들은 조금 더 자주 리모컨을 잡을 것이다. 오늘은 어떤 노래로 우리 집의 공기를 바꿔줄까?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 빈예서와 KBS의 이 특별한 동행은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을까? 노래 한 곡이 집을, 동네를, 채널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함께 지켜보자. 다음 방송 때 거실의 공기가 다시 달라지는 순간을 놓치기 싫다면 지금 이 마음을 그대로 간직해두자. 그리고 기억해두자. 어떤 시대에도 결국 사람을 모으는 건 이야기와 목소리, 그 사이를 이어주는 진심이라는 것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다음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더 빨리 닿도록 해주는 작은 신호탄이 될 것이다.